안녕하십니까. 이게 어떻게 보면 폐허 같지 않습니까? 귀신 나올 것 같고, 사실은 여기에다가 뭐 거의 다 때려 박았어요. <laughs> 거의 뭐 전재산은 다 때려 박았어. 음. 낮에 보여드리면 더 잘 보이겠지만 지금은 또 공개할 정도는 아니라 갖고, 이거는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지금 엘리베이터 돈 많이 들었어요. 원래 이게 오 층짜리 건물인데 엘리베이터가 없어. 그래서 원래는 지금 공사 중이고 문이 잠겨 있습니다. 근데 저는 열쇠가 있기, 있기 때문에, 와이프는 가게에서 아직 손님들 모시고 있기 때문에 기다리면 뭐합니까? 뭐 이런 거라도 해야지. 자, 이 층은, 일 층은 그대로 합니다. 일 층은 이제 네일샵 그대로 할 거고, 이 층도 뭐 처참합니다. 지금 다 계속 공사를 하고 있어서 뭐 이렇게 이게 이 층이고 엘리베이터는 있어요. 자, 삼 층. 아이고 씨, 이제 무섭다. 이제 귀신 나오는 거 아니야? 아, 이제 삼 층부터는 무서운데. 아, 이게 안, 아무나 나, 나 무서워서 못 갈래. 오 층까지 있고 육 층은 옥상 있는데 육 층은 이제 사용 못하는 공간이고 오 층까지는 있어요. 그래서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돈 많이 박았어요. 그러니까 뭐 수지 네일에서 벌은 돈 여기 다 때려 박았다 생각하면 돼요. 아, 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원래는 이제 천천히 좀 보여드리려 했는데 아직 뭐 토목공사 중이에요. 토목공사. 토목공사 이렇게 막 공사 자재들 보이죠? 그리고 이거는 월세가 일억 동이야. 일억 한국 돈으로. 요즘에 환율이 안 좋으니까 월세가 오백오십만 원이에요. 일 년치 줬어. 일 년치 달래. 보증금 두 달 해갖고 그러면은 오백오십만 원 곱하기 십사 하면은 얼마입니까? 월세만 해도 얼마 줬어? 오천에다가 그러니까 오백오십 곱하기 십사 하면 계산 어떻게 돼? 아씨, 머리가 나빠. 머리가 나빠요. 오백오십에 오백오십, 오백오십 곱하기 십사, 칠천칠백을 줬어. 보증금까지 다 해서. 그러니까 칠천칠백 때려박았지. 그 다음에 공사비 계속 때려박고 있지. 또 엘리베이터만, 이 엘리베이터만 해도 이천이백만 원 줬어요. 그러면 벌써 일억이야. 벌써 일억에다가 이제 인테리어비 또 줄줄줄줄 나가죠. 그러니까 요즘에는 뭐, 뭐 결제한다고 바빠요. 간판비, 인테리어비 뭐 달라는 대로 계속 줘야 돼. <laughs> 폐허지만 이 폐허에 지금 뭐 다 때려박고 뭐 승부를 한번 걸라고 합니다. 뭐 진짜 재수가 안, 안 좋아서 코로나가 또 온다든지, 아니 뭐 진짜 재수가 안 좋으면 뭐 망할 수도 있겠죠. 근데 뭐 장사라는 게 망하려고 시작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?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할 거고 잘 될 겁니다. 잘 될 거고, 뭐 지금은 이렇게 엉망이지만 다 세팅되고 예쁘게 되면 또 한 번 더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지금 영상을 찍는 이유는 아까 제가 차에서 말씀드렸잖아요. 요즘에 공사하고 있다. 오 층까지 다 보여드리고 싶었어. 근데 무서워. 오 층 가면 귀신 나올 것 같아. 어. 불 켜면서 올라가면 되는데 <laughs> 불 켜다가 귀신 만나면 어떡해.
어, 베트남 귀신 아직 만나보진 않았지만 하여튼 무슨 어휴, 쥐, 쥐, 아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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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씨, 쥐 잡아야죠. 한 마리가 또 돌아다니더라고요. 그래서 어, 끝났다. 옥수 전왔다. 끝.